오늘의 말씀 읽기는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으로 더욱 큰 은사 사랑에 대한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읽기는 특별히 5학년 박은찬 어린이를 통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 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예언하는 능력과 믿음이 있을지라도 구제와 자기 몸을 내주는 선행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며 견딥니다. 예언도 방언도 폐하지만 사랑은 영원하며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오늘의 큐티입니다. 사랑 없이 행하는 은사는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드러낼 뿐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을 보며 어떤 생각을 했나요? 느낀 점을 적어보세요. 오늘의 기도입니다. 열심히 일해왔는데 그 안에 사랑이 없어서 시끄러운 구리와 요란한 꽹과리가 되었음을 용서해 주세요. 마지막 날에 없어질 다른 은사들보다 사랑을 먼저 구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가족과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더욱 잘 드러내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